우리 4,000원에 완전 뽕 뽑았다.
그러네. 4,000원을.
근데 얘네 택시에 이거 다 붙어있다?
뭐?
빨간 거? 어제 택시도 붙어있었어.
이거?
창문, 어.
네?
예쁘다. 이거 봐봐. 야, 왜 이래? <laughs> 야, 이거 너무 일본 같아.
한 게 좀 중국스럽긴 해. 야, 이거 좀 올릴걸.
와, 진짜 대박. 다시 한번 눌러봐.
아, 좀 올릴걸.
와, 우리 이것도 모르고 그냥 스커트하고 찍었네.
올렸어야 좀. 아니, 이런 좀.
아, 난 이게 뒤로 가긴 줄 알았잖아. 이 골목으로 와야 돼. 저 아저씨가 말해준 게 맞았네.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했지만. 짜잔, 가자. 너 초콜릿 중독이야. 안 갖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
아, 그래.
지금 먹었어.
잘 어울려.
햇빛 좋아?
예뻐.
아, 근데 진짜 예쁘긴 하다, 이거.
응.
아니면, 야, 근데 이래도 좀 이렇게 생겼.
응.
헐, 이렇게도 할 수 있어.
아, 그래서 그거 부에 뭐야? 먹어봤는데.
아, 좀,
입으니까 이게 하나도 안 져가지고 아래로 이렇게 통통.
응. 좀 귀엽다.
괜찮아.
네, 앞에 보니까 또 괜찮은데? 예뻐. 예쁘다.
근데
예뻐.
와, 근데 이거 어디에 입고 가?
없어?
스프레이하는 거 같잖아.
예뻐. 너무 예쁜데?
예쁘다.
그냥 반갈.
어, 반, 반. 해서 하나, 오, 귀여워.
어머, 아, 귀엽다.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카메라를 위해서 우리 땀 한 번 할까? 빨리 보여줘, 말해줘. 옳지, 옳지, 옳지. 너 소질 있네?
아이씨, 띄워주지 마. 나 본업 접을 수도 있어.
<laughs> 노무사인데 <laughs> 노무사를 관두고 유튜브 하시겠다고요? 나 지금 한지 한 달은 됐나? 나 영상 3개 올렸거든?
구독자 몇 명이야?
20 몇 명인데 다 니네야. 너 나 구독했니? 나 구독했냐고.
아니야.
뭐해?
이름, 채널 이름이 뭐야?
유키 다이어리.
아니, 야, 너 구독자 58명인데? 그거 나 아니야. <laughs> 미안. 在这里就是咖啡，
이 정도만 할까, 우리?
就那个大的宝
자꾸 사람들 쳐다보네.
너 인플루언서인 줄 알고.
맛이 어땠다고?
너무 예뻐.
맛이 예뻐?
맛이 너무 예뻐.
그치? 보기도 예쁘고 맛도 그냥 예뻐. 아니, 근데 아직 우리가 아마 안쪽을 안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
와. 어, 뭐가 있어? 어, 뭐 있네.
야, 근데 이거 계속 먹다 보니까 맛있는 거 같은데?
뭐 있네.
자스민 맛이 나는데?
아, 안은 그래도 좀
귀여워? 안쪽은 귀여워.
깜찍한 정도?
깜찍해?
지금은 아다 까불다 싸우고.
아. 왜 자꾸 먹는 거야?
예쁘지 않은 걸 <laughs> 찾고 싶어서.
계속 먹으면 맛있어질까 봐?
맛있다는 얘기가 나올까 봐.
짭조름해서. 근데 얘네 너무 대놓고 트름을 버벅해대지 않아?
어, 못 들었는데?
못 들었어?
어.
지금 각자 한 번씩 했는데. 왜냐면 유튜브 하니까 이런 걸 안 찍으니까 너무 순간 이동을 하더라고.
중간중간 과정이 없어서.
저 니트? 근데 질이 좋아. Me of love.
안녕하세요.
Sharing love is good.
Thank you.
Thank you.
응.
잭이.
브이로그 정신 대박이지.
뭐야. 좋아, 좋아. 어, 예쁘다.
그치? 너무 예쁘다. 그리고 내 양이 왜 이렇게 쇼?
색깔이 예쁘다.
상하이의 밤. 별거 없죠?
명동, 명동의 밤 아니야?
아, 명동의 밤. <laughs> 명동거리입니다. 시위대반 없고요. 아, 우리 호텔방 이거 들어가는 거 브이로그 찍을게.
여기 아니잖아.
야, 왜 누가 8층 눌렀어? 어떤 새끼야?
아니, 4층인데.
아, 맞네. 아, 여기야.
아, 근데 왜 8이라고 있어?
여기 어지럽네. 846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84층도 아니면서. 따라라라따.
꼬치 4개 더. 아, 이게 100원이구나. 너무 맛있겠다.
아, 맞다. 디즈니랜드 어땠어?
개굿.
끝이야, 그게?
안 추웠어?
<laughs> 머리띠라도 쓰고 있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머리띠라도 쓰고 있었어야 되는데. 해가 완전 뜨끈뜨끈.
짠. 아, 잔이 없어. 아, 네.
这个是保温用的。
이거 안 찍어? 아, 여기 있다. 나 찍네?
嗯，
아, 잠깐만. 너무 무거워.
你要喝酒是吧？要不来点果酒？
야, 맥주가 시원할 것 같아. 콜라는, 아니, 사이다 그렇게까지 시원할. 잘 나오고 있겠지? 이거 다음으로 찍을 거야.
来白的。
어떡해? 타워 먹을까 그랬나?
너 또 해봐.
휴지.
모션 해봐.
휴지 말할 거야?
어,
빨리 불러봐.
휴지 중국어로 쓰는데? 휴지. 티슈 플리즈. 티슈.
吸管是吗？
아, 习惯了.
시관로?
三个袋子，欠两个行不？
안 됐다. 안 통한다.
아니 휴지가 무슨 지야 무슨.
원피스.
张嘴啊！
아,
뭐 맥주 멀어서. 아, 나 4개 연결했어.
喝纸巾的啊，弄错了呗？
야, 너도 했어. 아!
弄错了，sorry。
야, 왜 사람 이상하게 해?
그 어떻게 알아들을 수 있지? 그래, 누가 알려줬나 봐.
我以为是个西瓜。
아, 우리 시끄럽나?
哎，我也喜欢吃牛肉，好香，我觉得牛肉，牛 肉好香，有种奶香味，有种奶香味。
근데 진짜 저기서 어떻게 보는 거야? 근데 중국인 중에 아, 불 켜져 있어.
我也很喜欢吃牛肉。
이제 열 올라와야 되거든. 근데 진짜 중국에
我吃能吃到饱一点牛肉，一点。
많아. 인구 많아. 아, 영어를?
当时你说没有吃饱。
정말 시기사가 대박이야. 왜 뭐라 그랬지? 나 오늘 많이 혼났어.
왜 어쩌다 어디냐고. 아, 그 연석에 노란색이 일자로 되어 있어. 그거는 택시가 못 서 거기에. 그리고 검은색, 노란색, 검은색, 노란색 이게 띠띠띠띠 있는.
야, 아까는 우리가 버스 정류장 아니
우리 서 있는데 택시기사 창문 열고 중국어로 앞으로 와.
아, 맞아. 근데 추측이야 근데.
멈추지도 않고 그냥 창문 열고 앞으로 와 이러고 그냥
그냥 야, 앞으로 오라나 봐 하고 존나 뛰어.
무관이 아니었나? 딴 거였지. 아.
7개야 5인
야, 근데 이거 고기가.
야, 여기 우리 숙소 아니다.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장난 한국이야. 아, 우리 어디 겁나 거해.
가자!
야, 무단횡단하는 거라.
아!
야, 여기 11시까지다.
씨발. 아, 그럼 불을 왜 켜놔?
야, 가자. 근데 여기에 다 보더라.
아, 나 지금 체할 것 같을 때 뛰어왔구만.
야, KFC.
아. 얘네는 주황불인데도 그냥 안 멈추네. 내가 몸으로 확 들이받을까 보다.
그러게. 괜찮아, 우리 상황 그거 좋았잖아.